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혹시 병원 문턱을 넘을 때마다 이번 달 용돈은 또 얼마나 줄어들까 걱정되시나요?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의료비 환급 제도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쉽고 친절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귀 쫑긋 세우시고 따라오세요. 의료비 환급 제도란 간단히 말해 낸 돈 돌려받는 제도입니다. 한 해 동안 병원에서 쓴 돈이 일정 금액을 넘으면 초과된 금액을 건강보험공단에서 다시 돌려주는 거죠. 마치 보너스처럼요. 에이, 복잡하겠지 생각하실 수 있지만 걱정 마세요. 누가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신청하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먼저 누가 받을 수 있을까요? 건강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육십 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대부분 해당됩니다. 중요한 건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병원 건강보험 적용되는 곳에서 쓴 돈이 개인별 상한액을 넘어야 한다는 거예요. 상한액은 소득에 따라 다른데 소득이 낮을수록 더 많은 돈을 돌려받을 수 있다는 사실. 마치 용돈 받는 기분이겠죠. 그럼 어떻게 신청할까요? 방법은 두 가지. 첫째, 자동 지급입니다. 요양병원 같은 곳에서는 전산으로 알아서 처리해서 환급 대상이면 어르신 계좌로 돈이 쏙 들어와요. 얼마나 편해요. 둘째, 신청 지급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어르신 환급 받으세요 하고 안내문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 안내문 들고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나 앱 아니면 가까운 지사에 방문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전화 천오백칠십칠 천나 팩스로도 가능하니 편한 방법으로 신청하세요. 잊지 마세요. 신청 기한은 삼 년입니다. 여기서 잠깐 중요한 점. 임플란트나 틀니처럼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많이 하시는 치료는 본인 부담금이 훨씬 낮아졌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또 희귀난치성 질환이나 무릎 관절, 개안 수술 같은 경우에도 지원이 확대되었으니 꼼꼼히 확인해 보세요. 자, 이제 실제 사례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를 들어 김 어르신은 올해 병원비로 백오십만 원을 쓰셨는데 소득 분위에 따른 상한액이 팔십칠만 원이었어요. 그래서 육십삼만 원을 환급받으셨답니다. 어때요? 나도 받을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시죠? 어르신 여러분, 의료비 때문에 걱정만 하지 마시고 꼭 의료비 환급제도 활용하셔서 건강도 챙기시고 남은 돈으로 맛있는 것도 드시고 손주 용돈도 챙겨주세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국민건강보험공단 천오백칠십칠 천이나 가까운 주민센터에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겁니다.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후를 항상 응원합니다.